안녕 언니들, 오늘은 미국의 웰니스 종목 선수인 Katlyn White 언니의 영상을 가지고 와봤어. 대회가 오 일 남은 시점에서 마지막 엉덩이 운동을 한다고 해. 그리고 오늘은 운동에 앞서서 언니가 어떻게 식단을 준비하는지 알려준다고 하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운동 가기 전에 먹을 한 끼를 준비하는데 언니는 먼저 후라이팬에 스프레이 오일을 살짝 두르고 시작하더라고.
진행시켜.
그리고 칠십오 그램의 시금치를 먹는다고 해. 아스파라거스를 살짝 추가해줬어. 야채들이 후라이팬에서 익고 있는 동안 언니는 계란흰자 백칠십 그램을 준비했어. 계란흰자는 백 그램 기준 단백질이 약 십삼 그램 들어있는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라는 거 모두 알고 있지? 언니는 백칠십 그램을 준비했으니 약 이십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려고 하는 거지. 여기에 언니는 다진 칠면조 약 오십육 그램을 추가했어. 우리나라에서는 그리 즐겨 먹지는 않지만 칠면조는 확실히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야. 백 그램당 약 이십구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다고. 언니는 다진 칠면조 오십육 그램을 추가했으니 약 십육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거야. 그리고 간을 맞춰주기 위해 티스푼에 약 사분의 일 정도의 소금을 넣어줬지. 완성된 비주얼은 이런 식이야. 언니는 이렇게 똑같은 식단을 세 번 먹는다고 하더라고. 아무래도 대회가 오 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클린한 식단을 먹어줘야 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약간의 핫소스를 야무지게 추가했어. 그럼 이제 운동을 하러 한번 넘어가 볼까? 운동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워킹 런지와 band side walking으로 웜업을 해줬어. 밴드를 착용하고 워킹 런지를 하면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지. 웜업을 끝내고 언니가 처음으로 진행한 동작은 reverse hack squat야. 발은 최대한 넓게 벌리고 진행할 거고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면서 뒤로 빼줄 거야. 손으로는 자연스럽게 앞에 있는 패드를 잡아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각각 십오 회씩 해서 삼 세트 진행할 거야. 엉덩이의 이완과 수축에 집중하면서 정자세로 다룰 수 있는 최대한의 무게까지 진행하는 걸 추천할게. 다음 진행할 운동은 Gladiator, 한국에서 Monster Glute라고도 불리던데 기존 abduction machine과는 조금 다르게 생겼어. 이 운동 역시 각각 십오 회씩 해서 삼 세트 진행했어. 다음 운동으로 바벨 hip thrust를 진행했고 일단 처음에는 양쪽에 이십 킬로그램 원판을 두 장씩 채우고 진행할 거야. 조금 특이한 건 언니는 두 개의 스타일을 묶어서 진행을 하더라고. 한 번은 어깨 넓이 정도로 다리를 벌려서 십오 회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스모 데드리프트처럼 다리를 넓게 벌려서 똑같이 십오 회를 진행하더라고. 이렇게 두 개가 묶여서 일 세트인 거고 똑같이 이 운동도 삼 세트를 반복했어. 사실 아까 식사 영상에서도 봤듯이 언니가 지금 탄수화물을 거의 섭취하지 않은 상태거든. 그런데도 이렇게 하는 거는 거의 정신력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다음으로 진행한 동작은 스티프 데드리프트야. 다리를 살짝 와이드로 벌리고 발끝을 약 사십오 도 정도 바깥을 향해 벌려주고 진행한다고 이야기했어. 언니는 이렇게 해야 엉덩이에 자극이 더 많이 들어온다고 이야기하더라고. 내릴 때 쭉 이완해주고 올라갈 때 엉덩이를 수축하는데 집중해야 해. 이 운동을 통해서 엉덩이와 햄스트링 간의 분리도를 뚜렷하게 줄 수 있고 hip up된 엉덩이를 섬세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거 모두 알고 있지? 똑같이 십오 회 삼 세트 진행했어. 마지막으로 언니가 진행한 동작은 kickback machine이야. 이 머신은 나는 한국에서 한 번도 못 본 머신인데 신기하게 생겼더라고. 무릎 관절 살짝 위에 패드를 위치시키고 엉덩이의 힘을 이용해서 쭉 차주는 거지. 한쪽 다리에 십오 회씩 진행했고 똑같이 삼 세트를 진행했어. 물론 점진적으로 중량은 늘려주었지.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운동으로 언니는 대회 전 마지막 운동을 마무리했어. 어땠어 언니들? 따라해 볼 수 있겠어? 괜찮은 운동들은 오늘 하체 루틴에 추가해보면 좋을 거야. 그럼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언니들.